일본 여성을 만나고 싶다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온라인을 통한 만남이 있습니다. 요즘은 언어 교환 앱이 대세인데 헬로톡, 헬로톡이나 텐덤 텐덤 같은 앱을 이용하면 일본인과 자연스럽게 대화하며 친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그룹을 활용해 일본 문화 교류나 한일 친구 만들기 활동에 참여하면 관련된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dating 앱도 좋은 선택입니다. 틴더, 범블, 페어스와 같은 앱에서 일본 여성과 매칭될 확률이 높습니다. 두 번째로 일본 관련 행사와 모임에 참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에서 열리는 한일 문화 교류 행사에 참석하면 많은 일본인을 만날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 또 서울이나 주요 도시에서는 일본어 학습자를 위한 스터디 모임이 많아 일본어를 배우며 일본인 친구를 만들 수 있습니다. 미트업이나 네이버 카페를 통해 한일 친선 동호회를 찾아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로 일본 여행이나 유학, 워킹 홀리데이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일본 현지에서 직접 만나는 것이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이므로 유학이나 어학연수 프로그램을 통해 일본에서 생활하며 일본인과의 교류를 늘릴 수 있습니다. 일본 내 한류 카페나 한국어 학원에서도 한국 문화에 관심 있는 일본인을 만날 기회가 많습니다. 네 번째로 일본 관련 직장에서 일하는 방법입니다. 일본 기업, 무역회사, 관광산업 등에서 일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일본인을 만날 기회가 증가합니다. 또한 국제 컨퍼런스나 비즈니스 네트워킹 행사에 참여하면 일본인과의 교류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마지막으로 일본 여성과 자연스럽게 친해지는 팁을 공유하자면 일본 문화와 예절을 존중하는 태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일본어 실력이 부족하더라도 배우려는 의지를 보이면 호감을 사기 쉽습니다. 억지로 친해지려 하지 말고 공통 관심사를 찾으며 자연스럽게 관계를 쌓는 것이 좋습니다. 원하는 스타일에 맞춰 더 구체적인 팁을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세요.